코딩도 하나도 안 했고요. 그냥 텍스트로만 줬어요. AI 이미지 생성기를 로그인하지 않고 완전 무료로 쓸 수 있는 걸 만들어 달라고 했고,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집니다. 해상도도 막 설정할 수 있고요. 화면 비율도 정할 수 있고 스타일까지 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만드시는 거 여러분들 다 같이 하실 수 있고 무료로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어려운 내용도 쉽게 알려주는 닥또리와 함께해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오늘은 AI 툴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는 서비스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국내에서는 그렇게 막 많이 알려지진 않은 것 같은데 MGX라는 서비스예요. 이 서비스가 되게 재미있어요. 어떤 점이 재미있냐면, 원래 기존의 다른 툴들은 우리가 그냥 명령을 내리면 자기 혼자서 막 생성하고 쭉 코드 만들고 결과가 나오는데, 오늘 알려드리는 툴은 팀원, AI 팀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팀 리더가 있고, 그다음에 아키텍처, 그러니까 기획자, 설계자가 있고, 데이터를 관리하는 전문가가 있고, 개발자가 있고. 그래서 제가 어떤 작업을 내리면 자기네들끼리 막 회의를 해요. 그리고 팀 리더가 막 누구한테 막 지시를 내리고 이거 이거 하세요 그러고 막 그러면 이제 개발자가 막 개발을 하고, 그런 결과 화면들이 막 눈에 보여요. 한국어도 완벽하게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무료 사용자분들도 쓰실 수가 있는데, 좀 좋은 점은 무료 사용 할당량이 있어요. 하루에 할당량이 다 끝나면 이 이제 직원이잖아요. AI 직원이니까 얘네들이 일을 딱 멈춰요. 그리고 다음날 이제 다시 하루 할당량이 다 차면 다시 일해라 일해라 라고 시키면 이어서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무료 사용자분들도 시간만 충분히 있으면 멋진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형태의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화면 보시면서 어떻게 작동하는 서비스인지 분석해보고 결과물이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의리.
여러분 주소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그쪽으로 접속해 주시면 되고요. MGX라는 서비스입니다. 지금 보시면 위에 이렇게 팀 리더, 그 다음에 엔지니어, product manager, data analyst, architect 팀원들이 있고, 제가 여기다가 뭘 만들어 달라고 하면 얘네들이 막 회의를 하면서 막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을 하나도 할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메뉴에 보시면 팀 있고 엔지니어 있고, 이렇게 간단한 거는 엔지니어한테 혼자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팀 누르시면 얘네들이 다 같이 막 모여서 회의하면서 뭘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일단 간단한 걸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근데 가장 먼저 이게 되게 다양한 걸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이런 식으로 무료로 로그인 없이 AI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만들어 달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팀 리더가 이제 뭘 만들어야 되는지 파악을 하는 거죠. 중간 정도의 복잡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라고 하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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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능들이 필요하니까 이거를 만들어 주세요. 요구사항도 막 있고, 그 다음 이제 알렉스가 받아요. 이걸 알렉스가 호출해서 알렉스가 이제 막 만드는 것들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만드는 것도 화면에 보여요. 물론 이제 우리가 보고 있을 필요는 없는데 관심이 있으시면 보고 있으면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막 작업을 하고 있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알렉스가 지금 일하고 있다는 게 보이시죠? 눌러보시면 지금 플래너, 뭘 어떤 작업을 하고 해야 될 건지, 누가 하는지 이런 것도 볼 수 있고요. 네, 이제 결과물을 보는 창인데 이건 아직 만들어진 게 없으니까 안 나올 거고, 에디터에서 알렉스가 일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만들어지는 동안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만큼의 포인트를 쓰고 있는지는 여기 왼쪽 위에 보시면 이 버튼 눌러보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내가 얼마나 남았는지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무료 사용자분들도 꽤 많은 양의 포인트가 제공이 돼요. 방금 보여드린 것 같은 이미지 생성 이런 거는 꽤 복잡한 거라서 그런데, 간단하게 뭐 태그를 추천해주는 서비스나 아니면 간단한 뭐 페이지, 블로그 같은 것들은 하루 양으로도 충분히 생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생성이 다 되면 화면이 뜹니다. 화면이 뜨는데 지금 이미지 생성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한 번에 될 수도 있고 잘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오류가 뜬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팀 리더가 이걸 보고 어떻게 해결할 건지 찾아보도록 하는 거죠. 진짜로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내가 개발 회사의 대표가 된 느낌이에요. 시키고 결과물 나오면 다시 확인하고, 시키고 결과물 나오면 다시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원하는 걸 계속 추가하시면 돼요. 제가 그래서 이게 한국어로 넣을 수 있게 해달라 했고, 이제 막 모델 설정, 해상도, 그다음에 화면 비율 이런 것도 다 넣어달라고 했어요. 결국 마지막으로 나온 거는 이 화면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미지 생성을 하시면 생성이 되겠죠. 지금 좀 해상도를 낮게 뽑았는데 자동으로 한국어 넣으면 자동으로 영어로 나오고 결과가 나오는 서비스 만들어낸 거죠. 아마 이쪽에 보시면 publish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처음 만드시면 눌러보시면 이렇게 주소까지 뜹니다. 주소를 복사하셔서 사용하시면 돼요. 아니면 주소를 edit 가셔서 여기서 수정하실 수 있거든요. 수정하시면 서비스를 이제 외부에서도 접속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몇 개 더 만들었거든요. 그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든 게 이제 이미지 생성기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미지를 넣으면 태그를 알려주는 서비스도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미지를 넣으면 지금 제가 이 이미지에서 어떤 태그들이 있는지 이거를 영어로 알려주고 한국어로 알려주고, 생성형 AI는 이거 복사하셔서 그냥 복사하셔서 집어넣을 수 있도록 이런 서비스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아니면 여러분이 또 이제 뭐 랜덤 태그 생성, 아니면은 뭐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이런 느낌의 한국어로 어떤 어떤 태그를 만들어줘 라고 넣으면 걔를 아래쪽에 보시는 이런 식의 태그로 만들어지는 서비스도 여러분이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 이제 포인트가 다 써지면, 여기 이제 하루 할당량이 다 끝나면 이게 이제 잠깐 떠요. 이렇게 포인트가 다 썼어요 라고 뜨면 이제 continue라고 뜰 겁니다. 그러면 그때 다음날 다시 continue 누르시면 다시 또 이어서 생성을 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첫 페이지 돌아오시면 재밌는 기능이 두 가지 더 있습니다. New라고 된 거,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건데 레이스 모드라는 게 있죠. 이거를 누르시면 어떤 게 가능하냐면 그 유명한 툴들 있잖아요. 챗GPT나 뭐 그런 애들이 동시에 네 가지가 동시에 조사를 해줘요. 뭐 조사하기 쉬운 거 하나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생성형 AI 시장 현황과 미래 발전 가능성 레이스 모드 놓고 돌려보시면 이렇게 네 가지의 유명한 모델들이죠. 얘네들이 다 각각 동시에 생성을 해요. 그래서 이 결과를 제가 한꺼번에 볼 수가 있어요. 이때도 보시면은 나의 직원들이죠. 팀 리더가 명령을 내리고 는 데이비드가 그를 분석하고 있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팀 리더가 명령을 내리고 이번에는 엠마 프로젝트 매니저가 분석을 하고 있어요. 직원들을 데리고 뭔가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뭐 당연하겠지만 이렇게 생성되고 있을 때 여러분이 나가셔서 다른 작업을 하셔도 돼요. 얘네들은 자기가 알아서 계속 작업을 하고 있고 여러분은 뭐 다른 작업 화면을 끄셔도 괜찮습니다. 나머지는 계속 생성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딥 리서치 모드라는 거 굉장히 심도 있는 분석을 해줄 겁니다. 유튜브 시장에서 생성형 AI로 새롭게 진입하기 좋은 주제를 찾아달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아이리스라는 새로운, 여기 아이리스라는 새로운 직원이 또 나타나서 저의 질문을 가지고 대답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아이리스가 이렇게 이제 찾아볼게요 라고 이제 검토를 받으러 온 거죠. 도장 받으러 온 거예요. 그래서 좋아, go go 주면 이걸 가지고 열심히 찾겠죠. 이렇게 중간에 한번 체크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쓸데없는 포인트를 덜 낭비하게 하고. 이렇게 보고서가 완성됐고요. 굉장히 디테일하게 지금 엄청 많은 양의 내용을 생성을 했고 최종 보고서를 만들어줬습니다. AI 아바타랑 보이스 기반 정보 및 교육 컨텐츠가 괜찮다라고 하네요. 역사 문화 재현 고증 이런 것들로 보면 잘 나온다, 괜찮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내용들이 지금 진입할 수 있는 틈새 시장이다. 지금 만든 내용을 제가 슬라이드 쇼로 좀 정리해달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 됐고요. 마지막에 이제 팀 리더가 저한테 다 했다고 이렇게 보고를 하네요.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전환 효과도 들어가 있고 배경이 따로 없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좀 이쁘게 바꾸고 싶다 그러면 또 명령으로 배경을 이쁘게 해달라 이렇게 하시면 맞춰서 만들어 줄 겁니다. 세 가지 분야 강조해주고 있고 각각의 세부 분야에서 이제 어떤 것들이 잘 나갈 수 있을 것인지 보여주고 있고요. 슬라이드쇼까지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보시면 다른 사람들이 만든 걸 볼 수가 있어요. 첫 페이지에서 내려보시면 웹사이트. 그리고 여러분 게임 같은 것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게임 만들어줘 하면 포커라고 하나? 이런 것도 만드실 수 있고요. 아무것도 몰라도 프로그래밍 하나도 몰라도 말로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제가 만들었던 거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가셔서 접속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무료 사용자는 매일 굉장히 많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달에 거의 2.5, 프로가 한 달에 10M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넉넉하게 제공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프로나 뭐 맥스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 달에 25,000원 정도면 4명의 직원을 부리는 회사의 대표인 것처럼 하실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쪽에 관심이 있고 뭔가 개발하고 이런 걸로 사업화 같은 걸 생각하고 계신다면 저는 강력하게 좀 추천드릴 만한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재밌게 봤습니다. 재미있게 막 얘네들 직원들, AI 직원들이 이야기하는 거 보는 것도 재밌고 결과물 잘 나오는 것도 되게 재미있게 봤어요. 들이 적은 비용으로 사업에 활용하실 수 있을 만큼 나오는 것 같다는 거, 여러분들도 이런 툴을 이용해서 뭔가 멋진 거 만드셔서 아니면 멋진 것 만든 것들 카페에 올려주시면 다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영상 찍다가 빼먹은 게 있는데 제가 밑에 남겨놓은 더보기란에 남겨놓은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MGX 마크가 보여요. 이걸 누르셔서 여기 리믹스라는 걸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 리믹스라는 건 뭐냐면 누군가 만들어 놓은 걸 통째로 가져와서 거기서 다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AI 이미지 생성기를 만드실 필요 없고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이미지 생성기를 통째로 가져와서 리믹스 누르신 다음에 리믹스 하시면 여러분들 채팅방에 그대로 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정하고 싶은 거 있으면 수정하고 제거하고 싶은 게 있으면 제거하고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새로운 기능을 넣어주시면 훨씬 포인트도 아낄 수 있고 더 좋은 서비스를 만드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서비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